아이씨! 하라는 인형 도와줘! 네가 얘를 무찔러야 돼! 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혼자서 한번 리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지점에서 시작하여 맵에 퍼져있는 아이템을 운반하여 정산하고 이후 출발 지점으로 무사히 돌아가 스테이지를 탈출하면 되는 식이다. 또한 맵 곳곳에는 아주 위험한 몬스터들도 있기에 조심해야 한다.
네, 가겠습니다. 자, 나는 부자가 될 거야. 이거 무거운 거네. 조심히 조심히. 야, 이거 하나면 끝나. $10,000야. 왜 그래요? 됐다. 다 왔다. 좋습니다. 클리어! 열로 가면 됐었나? 깜짝이야, 씨! 아이씨. 아이씨, 아이씨. 아이씨, 왜 그러냐고. 어? 아이씨! 아, 깜짝이야, 씨. 막바지에 나와, 갑자기. 와, 앉는 센스 미쳤다, 근데. 사운드 듣자마자 앉아서 레이저 피한 거 보셨죠? 삭. 앉아가지고 피한 거? 레벨 2 헤드맨 매너? 뭐야? 페이커님 아니야? 페이커님 여기서 뭐 하세요? 아이! 뭐야? 아, 아니야, 얘 건들면 안 돼. 얘 건들면 안 되는, 아니야. 놀래라. 노움인 줄 알고 공격할 뻔했네. 나와. 건드리면은 얘 폭주합니다. 예, 건드리면은 갑자기 막 이러면서 막 갑자기 나 물어 뜯어. 우와! 아, 진짜! 나와 있어. 아, 진짜. 일부러 앞에서 저 건드려 달라고 저러고 있는 거야. 저러고 건드리면 화낼 거면서 왜 그러는 거야? 병 있어? 너 오지 마. 거기서 평생 살아. 알아서 문을 여네? 아, 열지 말라고. 아. 그래, 가자. 너 내 포켓몬 하자 그냥. 안돼, 안돼. 아, 진짜. 아, 내 도자기 저거 얼마나 힘들게 나온 건데. 나 돌아. 나 돌아. 아, 뭐야? 아, 뭐야? 아니, 이거 자동으로 돌아. 들어가? 아, 진짜.
아, 진짜! 들어가라고! 들어가! 아, 별의별 게 다 있네. 어, 이거 뭐야? 아, 이거 그거 아니야? 이 지랄하는 인형? 아! 아이씨! 지랄하는 인형 도와줘! 니가 얘를 무찔러야 돼! 오, 조심해야겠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까불지 말고, 까불지 말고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까불지 말고 가만히 있어, 까불지 말고 가만히 있으라 했어, 까불지 말고 가만히 있어, 까불지 말고 가만히 있어, 이 자식아! 다 부수지 말고 가만히 있어, 까불지 말고 가만히 있으라 했다, 까불지 말고 가만히 있어, 까불지 말고 가만히 있어, 가만히 올라가, 좀 올라자, 올라가라고 임마! 올라가, 가만히 있어, 떼쓰지 마, 떼쓰지 마, 떼쓰지 마! 야, 너 값어치 계속 떨어지잖아! 야! 아, 그만 좀 해라, 제발. 아, 그만 좀 해. <laughs> 역류성 식도염 이미 다 걸렸겠다. 빡빡이랑 한따까리 한다. 그래서 쟤를 죽인 다음에 그 뭐 수종 같은 거 떨구는 거 가져가는 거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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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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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뱉어, 빨리 뱉어, 빨리 뱉어, 빨리 뱉으라고, 빨리 뱉으라고. 아, 너무 어려워. <laughs> 왜 이렇게 센 애들만 나오는 거야? 아, 맞아, 이거 리포 표정 생겼더라. 이놈의 새끼들이 말이야, 자식들이 말이야. 죄송합니다 괴물님, 제발 좀 봐주세요. 님 뭐임? 뭐함? 이거 뭐냐 이거? 오, 깜짝이야. 아, 오, 뭐 이런 것도 있어. 이런 기믹은 처음 보는데요. 우와! 뭐야 대체? 바로 미션 클리어! 됐어, 됐어. 성공했다고. 내가 이 스테이지도 혼자 클리어했다고! 아, 쉽지 않네. super soldier meta로 간다. 오케이, 갑시다. 자, 대망의 3스테이지. 아, 혼자서 3스테이지? 이거 진짜 고수들만 할 수 있는 건데. 바로 사용. 바로 사용. 이제 나 2단 점프 가능해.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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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이거지! 빡! 엉덩이 들이밀기. 자, 다 죽었습니다. 2단 점프 가능한 슈퍼 솔저예요. 아무도 날 막을 수 없어. 얼마 필요해? 13,000원? 13,000원 내가 금방 벌어올게. 초스피드 13,000원 벌어오는 법. 그냥 바로 문 그냥 부숴, 부숴. 그냥. <laughs> 아이씨.
나 화났어요. 빨리 가세요. 또 누구예요? 그러지 마요. 나 화났어요. 오기만 해봐. 2단 점프해가지고 바로 머리 밟아가지고 슈퍼마리오처럼 죽여버린다. 2층 파밍해. 위에 뭐야? 위에 이런 거 잘 봐야 돼. 헉! 이거 자체를 들고 갈 수가 있는 거야? 21,800 들어가나 이게? <laughs> 아니, 카트가 너무 작은데? 괜찮아, 이거 하나면 돼. 포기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거 어떻게 잘하면 될 것 같은데? 세웠어 내가. 이하연 세웠어. 하연님 죽겠다. 같이 가요 우리. 에라이 해야죠. 올라오세요. 됐어. 아, 까비. 아이! 야! 스태미나 없어! 아, 더블 점프 때문에 그나마 살았다. 어? 올려졌네? 대박. 이러면 됐어. 이러면 됐어. 올려졌어. 야, 돌아가자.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왜 이렇게 말썽 부리니, 제발. 아, 진짜. 아, 버려. <laughs> 진짜. 열받아서 안 할래요, 저거. 오케이. 오케이. 아이! 밀지 마. 아! 씨, 건드려버렸다! 그러니까 내가 씨, 거기서 깜짝거리지 말라 했잖아, 이렇게! 우와! 아, 왜? 아니, 이것도 보면 어떡해! 왜 그래, 진짜, 나한테. 내가 건드린 거 아니잖아, 이 쌍놈 새끼야. 진짜 또 까불지 마, 제발. 아, 올라가서 해야겠어. 안 되겠어. 못 올라오지? 올라오네. 아니! 니가 또 미친놈아! 아, 진짜 쟤 뭐야! 자, 오늘 리포 정말 재밌었죠? 저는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혼자서 할 수 있는 만큼 했다 생각합니다. 난 이상 어떻게 할 수 없어! 난 최선을 다했다고! 난 3스테이지까지 갔으면 뭐 다 했다 생각해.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다음 영상에서 봐요.